안녕하세요. 드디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마크듀벨리 동물의 숲 같은 느낌의 맵을 준비하려고 했으나 제가 골절사고를 당해 병원에 입원하게 되는 불상사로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화는 특별편으로 준비했습니다. 여태까지 우마공 유튜브에서 소개했던 맵들 중 제가 생각하기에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해주고 싶은 작품들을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간절한 제 부탁이 있다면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시청하신 우마공 영상 중 재미있던 맵들이 있었다면 맵 제목을 마구마구 적어주세요. 시청자가 뽑은 베스트 쓰리 편도 제작해보겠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소개할 맵은 우마공이 선정한 재미있는 맵 삼 선입니다. 첫 번째 맵은 마크듀벨리입니다. 마크듀벨리 같은 맵이 더 있을까요? 라는 댓글이 우마공 유튜브에서 자주 보일 정도로 인기 있었던 맵입니다. 흔히 힐링 농사 게임으로 유명한 스타듀밸리를 맵 제작자 몽시리님께서 마인크래프트로 재밌고 다양한 컨텐츠로 오마주한 맵입니다. 플레이어들은 농사, 가축, 광물을 기르며 집을 성장해가고 도구를 업그레이드하고 맵 곳곳에 숨겨진 유물을 찾아 박물관에 기증하는 컨텐츠가 있어 힐링하며 마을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마을의 네 명의 여인들에게 선물을 가져다주며 호감도를 올리는, 즉 미연시 컨텐츠도 준비되어 있는 게 특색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날짜 시스템이 있어 자고 일어나면 마을에 변화가 일어나고 그렇기에 늘 새로운 날을 맞이하니 반복 노가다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아 질리지 않고 쉽게 몰입하며 마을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스타듀밸리를 마인크래프트만의 매력으로 재미있게 옮긴 맵 마크듀밸리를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맵은 퍼즐의 한계입니다. 단언컨대 우마공에서 소개시켜드린 퍼즐맵 장르 중 가장 신선했던 맵이라 생각합니다. 맵을 플레이하면서 직관적인 퍼즐과 신선한 풀이 방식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제작대 건축물에서 무언가를 조합하거나 화로 건축물에서 무언가를 구워야 하거나 등등 말 그대로 시각적인 재미, 추리적인 재미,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은 신선한 퍼즐맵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지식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이라면 퍼즐의 한계 맵을 플레이하시면서 다양한 신선한 퍼즐 풀이 방식을 경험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맵은 레인블록 탈출맵입니다. 흔히 모든 장르가 섞여있는 다이버시티 같은 장르 버라이어티 맵을 한국에서 가장 잘 살린 맵이라 생각합니다. 버라이어티 장르를 생각한다면 퍼즐, 미로, dropper, 파쿠르, 피브이, 버튼 찾기 등등 단순한 장르들만 섞여 있었다면 이동수단, 길찾기라는 신기한 장르도 미션으로 포함되어 있어 매우 신선했습니다. 탈출맵의 마무리가 아주 깔끔하며 수집한 Easter egg들로 특전 엔딩까지 볼 수 있는 컨텐츠가 꽉꽉 차있는 맵입니다. 길고 담백하게 즐기실 맵을 찾고 계신다면 한국의 다이버시티 맵, 레인블록 탈출맵을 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편집자의 부상 이슈로 인해 특별편으로 찾아온 우마공입니다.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마공 커뮤니티를 확인해주셔서 여러분들이 우마공에서 소개된 탈출 맵들 중 재미있으셨던 맵들을 마구마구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마인크래프트 맵 생활이 더더욱 풍족해질 때까지 꿀탈맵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